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공매도가 15만 주 나왔죠. 많이도 나왔습니다. JP모간이 많이 사 들어왔는데 또 어떠한 외국계는 또 열심히 공매를 쳤죠. 자, 그런데 장이 끝나고 나서 보니까 대차 상환이 300만 주나 일어났습니다. 자, 이거 혹시 뭐 있는 거 아니야? 뭔가 좀 기대를 좀 해볼 만하다 이런 생각도 좀 들죠. 자, 보시면 이 대차 체결이 그런데 180만 주나 됩니다. 180만 주를 대차 체결을 했고 상환이 300만 주나 했죠. 300만 주 상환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아무 의미 없습니다. 아무 의미 없다. 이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누군가는 공매 치려고 180만 주를 대차를 했고 누군가는 300만 주를 상환을 했죠. 그래서 이거 빌려가지고 이자 내는 거 싫다. 상환을 했다. 근데 문제는 이게 왜 아무 의미가 없느냐? 이미 대차 잔고가 이미 1400만 주입니다. 1400만 주. 그 전에 보면은 1310만 주 정도 되죠. 1280만 주, 1320만 주, 1310만 주. 이게 기본입니다. 1200만 주에서 1300만 주가 기본이었는데 최근에 대차를 좀 많이 늘려서 1400만 주까지 갔죠. 1400만 주까지 많이 늘었다가 오늘 상환이 300만 주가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한번 보시면 2월 22일 날 대차 상환이 300만 주 가까이 나왔죠. 여기도 294만 주. 근데 체결이 260만 주 나왔습니다. 오늘 체결 180만 주에 상환이 300만 주. 대차 증감은 120만 주 감소했죠. 2월 22일 날 연말이죠. 이날 상환을 많이 했는데 뭐 변화가 있느냐? 없죠. 계속 내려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크게 의미를 둘 필요가 없습니다. 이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어떤 세력들은 상환을 했고 많이 상환했고 어떤 세력들은 다시 많이 체결을 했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 가지고 진행돼. 근데 이제 여기하고 좀 다른 거는 대차거래 증감이 120만 주나 감소했다라는 거죠. 자, 감소했는데 뭐 감소하면 뭐합니까? 전체 지금 대차 칠 수 있는 물량이 무려 1300만 주나 준비가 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얼마든지 장난질이 가능하다.
많이 갚았다, 많이 또 체결했다, 갚았다, 뭐 이렇게 하면 되죠. 이런 거는 뭐 주가 흐름에 페이크성으로 얘들이 혹시나 하는 뭐 이런 기대감을 좀 줄 수 있겠지만 실제로 저 부분이 주가에 크게 영향을 준다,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거 없다. 그런 게 있었으면 뭐 여기서 올라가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공매도는 지금 최근에 또 다시 늘리고 있죠. 얘들 진짜 웃기죠. 보면은 공매도 숏커버링을 통해서, 숏커버를 통해서 주가를 상한가까지 밀어 올렸는데, 사실 이 주가가 상한가까지 이렇게 치고 올라간 내용을 보면은 조금 생뚱맞다라고도 볼 수 있죠. 실제로 좀 많이 생뚱맞습니다. 자, 이게 진짜 상한가 간 게 맞나라는 그런 재료였죠. 그런 재료 가지고 상한가를 밀어 올려서 아, 이 뭔가 있는가 보다. 그 뒤에 뭔가 있겠지. 막 간암이라든지 뭐가 있는가 보다. 뭐 이렇게 이제 아니면 뭔가 숨겨진 호재가 있을까, 이런 기대를 좀 했었는데 아무것도 없었죠. 그냥 이 바이오 흑자 전환, M&A를 통해서 흑자 전환 성공했다. 그냥 이거였습니다. 이거. 그리고 다시 이제 연결은 적자인데, 그리고 가짜뉴스 띄워가지고 연결 기준 가지고 관리 종목으로 들어섰다. 상폐 가지고 이런 거 가지고 이제 가짜뉴스 띄워가지고 주가 박살내고 있죠. 지금 엘도속이 진행되고 있다. 그래도 상한가 뭐 올려준 게 어딥니까? 줄 때 먹어야 됩니다. HLB는 줄 때 먹어야 된다. 재료의 크기 대비해서 이상하게 많이 올라갔다. 그러면은 반드시 엘도속이 또 나오죠. 아주 뭐 그런 부분 보면은 거의 수학 공식처럼 딱딱 맞아떨어진다. 공매도가 다시 늘리고 있죠. 이거 진짜 웃기죠. 공매도를 갖다가 무슨 뭔가 진짜 있는 것처럼 공매를 확 줄였죠. 외국인 매수가 엄청나게 들어와서 상한가로 밀어 올렸는데, 그러고 나서 지금 500만 주에서 300만 주로 그 200만 주를 숏커버링 했죠. 그리고 그 다음에도 50만 주 또 숏커버링. 이틀 동안 250만 주를 해서 500만 주에서 250만 주로 줄였다가, 그리고 지금 계속 구매해서 야금야금 또 잔고 수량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공매 세상이죠. 공매를 위한 그런 증시가 우리나라 증시다. 그렇게 좀 볼 수 있겠죠. 자, 지금 뭐 이 세력이 공매고 공매가 세력이다, 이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렇지 않고는 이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저런 뭐 바이오 only 한다. 그리고 개별 흑자 전환했다. M&A 해가지고 흑자 전환한 게 뭐 상한가 칠 일입니까 그게? 그런 지금 상황인데 M&A 잘해가지고 뭐 좋긴 하지만 그거 가지고 이제 바이오 분리도 했고 흑자 전환도 했고 그냥 그걸로 다 한 거죠. 실질적으로 이제 리보세라닙이나 HLB 지금 진행하고 있는 상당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부분 가지고 뭔가 크게 좋아져서 주가 상한가 간 거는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내려와. 그러고 이제 끌고 내려오고 있는 이런 모습이다. 그래서 저런 이제 상환이 많이 나오면 저것 때문에 이제 뭔가 뭐 있을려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아마 그렇지 않을 겁니다. 이 우리나라의 공매도 세력은 정말로 힘이 좋죠. 정말로 힘이 좋아서 얘들이 원하는 대로 그냥 합니다. 올려서 먹고 내려서 먹고 하죠. 근데 여기 이제 세력들도 같이 하죠. 이 세력이 공매인지 공매 세력인지 같은 편인지 같은 편 했다가 다른 편 했다가 하는 건지 참으로 알기가 힘든 상황이지만 급하게 올리고 또 급하게 얼른 내려온다. 누가 이제 고점에서 팔아먹을까봐, 개인들 중에서 이 고점에서 누가 팔아먹을까봐 얼른 또 끌어내리는 게 HLB입니다. 이제는 이런 거 안 속아야 되겠죠. 이런 거 안 속아야 됩니다. 이런 거. 올려줄 때는 매도를 또 하고 또 내려오면은 거기에서 다시 매수해서 내려오더라도 타격을 최소화시킬 필요가 있죠. 근데 그걸 읽어낼 수 있는 방향성이 보일 때만 해야 됩니다. 보일 때만. 근데 일반인들은 그 방향성을 찾기 힘듭니다. 이제 모든 부분을 다 감안해서 유추를 해보고 고민을 해봐야지 그런 부분에 대한 확신이 생겼죠. 그런 확신이 생겨야지 행동으로 옮길 수가 있는 거다. 우리 회원님들은 이제 제가 확신을 계속 주죠. 저를 믿고 이제 움직인 분들은 이번에 뭐 내일 사 들어가도 일단 10% 일단 이득입니다. 일단 10% 내려온 것도 제가 막아드린 거죠. 지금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참 그렇습니다. 지금. 그래서 다른 곳에서 경험 있는 회원들은 다 공감할 겁니다. 다시 한번 만남에 감사드립니다. 정말로 감사한 또 말씀들을 많이 해 주십니다. 일대 핵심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또 이분도 또 제가 또 리딩한 대로 잘 따라오셔가지고 수익을 또 많이 냈습니다. 수익을 또 많이 내서 또 고맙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거의 다죠. 수익 낸 것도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일단은 우리 회원님들이라도 그래도 모든 분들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제 다시 한번 크게 얻어맞는 이런 부분을 회피시켜 드린 뭐 이런 부분, 그리고 이제 또 수익을 많이 또 만들어 드린 이런 부분은 참으로 개인적으로도 또 많이 좀 뿌듯합니다. 좀 많이 좀 힘들게 한데 지금 최근에 회원님들이 폭발적으로 좀 많이 늘어나가지고 좀 많이 힘들긴 하지만 너무 재밌습니다. 이런 부분 뭐 열정적으로 하는 거를 제가 또 좋아하기 때문에 아무튼 그런 부분이다. 그래서 이 공매도 부분은 대차 상환 이런 부분은 크게 뭔가 뭐가 있나? 없습니다. 그런 거 없다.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HB 올리고 L도속 간다 그러면 100% 그냥 분계선으로 만들어서 이평선 다 깨버리죠. 공매도들의 힘이 정말로 강하다. HB 세력들은 또 공매도하고 한패일 가능성이 아주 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결국 이제 이 개인 투자자들만 계속 여기 가만히 앉아 있다가 맨날 줬다 뺏었다 줬다 뺏었다 하는데 이득을 하나도 보지 못하고 맨날 손실만 보고 이렇게 만들어버리는 주가를 이제는 혁신을 좀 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우리들도. 그러려면은 뭔가 아주 강력한 확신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움직일 때는 움직여야 됩니다. 방향성이 안 좋을 때는 그냥 늘러붙어요. 딱 달라붙어야 되고 뭔가 보인다. 확실하게 이거는 될 것, 가능성이 훨씬 크다 하면은 움직이는 게 돈이다. 그렇게도 보시겠죠.